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전도서 6장 1절에서 12절 말씀이고요. 다 같이 제목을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삶은 힘들고 결국은 죽습니다.
삶은 힘들고 결국은 죽습니다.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한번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한 절씩 말씀을 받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coughs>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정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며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주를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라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느냐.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야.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11절. 예. 12절 말씀까지 다 보셨습니다. 오케이. 우리가 전도서 전체에서 말씀하시는 핵심은 뭐냐고 하면 삶은 너무나 힘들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죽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헛되다라고 하는 말을 38번에서 40번가량 그렇게 반복을 합니다. 왜냐고 하면 우리의 삶에 궁극적인 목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에서부터 의미를 찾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쾌락, 즐거움, 여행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오늘 의미를 찾을 수가 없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 우리가 많이 벌면 또 넉넉해지면 다 형통하리라 생각하지만 그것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가 없고, 또 지혜는 참 중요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를 가졌다 하더라도 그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권력을 가졌다고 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 부에 관해서 많은 것들을 가졌다 할지라도 오늘 의미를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의미를 찾아보려고 사람들은 애쓰고 노력하지만 매번 말하는 것은 헛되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누군가, 또 왜 그가 하는 말은 신빙성이 있는가라고 했을 때 오늘 이 말을 하는 사람은 바로 솔로몬 왕입니다. 그는 모든 부귀 영화를 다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는 당대의 최고의 지혜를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결국엔 그 모든 것이 헤벨이라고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헤벨이라고 하는 무슨 말이 무슨 뜻일까요? 오늘 헤벨이라고, 헤벨, 헤벨, 모든 것이 정말 헤벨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진심으로 헛되다라고 하는 말이죠.
과연 이 솔로몬 왕이 인생을 공부하면서 헤벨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그 헤벨이라고 하는 뜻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좀 비교해 보기를 바랍니다. 헤벨이라고 하는 뜻은 바로 연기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연기는 눈에 보입니다. 그렇죠? 보이는데 잡으려고 하면 잡히지가 않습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이기는 한데 살아가기는 한데 꼭 연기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잡으려고 하면 잡히지 않는 것이 인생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 한 아이가 나오는데 꼭 진아같이 생긴 아이인데요. 진아하고 똑같죠? 진아가 언제 사진을 찍었나 할 정도로. 또 헤벨이라고 하는 단어는 바로 비누 방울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비누 방울은 우리에게 아름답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잡으려고 하면 탁 터져버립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왕이 생각했을 때 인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자기가 모든 것을 다 경험해보고 자신의 삶을 평가해볼 때 바로 연기와 같고 오늘 비눗방울과 같은 것이 인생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지금 살아가시면서 삶의 의미를 분명히 발견하고 살아가고 있는지요? 우리가 뭔가를 향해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사실은 그 치열하게 살아가는 그 모든 부분들이 연기와 같다고 이야기하고 비눗방울과 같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말 허무하죠. 정말 헛되죠. 정말 의미가 없는 것이 인생이라고 오늘 솔로몬 왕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말만 들으면 정말 우리가 살아갈 의미가 별로 없어요. 한 철학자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죽으면 그만이다. 그래서 많은 이 쇼펜하우어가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그 쇼펜하우어가 이야기했던 그 철학사상에 빠져갔던 청년들은 실현을 하기만 하면 전부 다 자살을 했다는 거예요. 그 시대의 자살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왜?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죽기 위해서 산다고 하면 오늘 내가 이런 아픔과 이런 걱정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국의 젊은 청년들한테 물어보니까, 노처녀하고 노총각한테 물어보니까 왜 결혼을 안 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자기 2세에게 오늘 우리와 같은 고난과 고통을 줘야 될 이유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결혼을 안 한다는 거예요. 자식을 결혼을 해도 낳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무나 치열한 삶을 경험하게 하기가 너무 마음이 아프고 힘들다는 거예요. 자기가처럼 살고 싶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래도 세계 경제대국으로 들어가는 대한민국에서 청년들의 생각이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자기 인생을 돌아봐도 자기는 지금 가졌고 누린다 할지라도 자기 자녀를 향해서는 그 고난과 그 경쟁, 그 사회 속에서 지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연 솔로몬의 진짜 고백은 헤벨, 헤벨, 그리고 또 헤벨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솔로몬의 진짜 고백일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서 다음에 어떤 성경이 만들어졌는지 기억하세요? 전도서 다음에 어디죠? 전도서 다음에 아가서죠. 그 아가서를 누가 썼습니까? 솔로몬이 쓰셨어요. 전도서를 통해서 인생의 모든 것들이 헛되고 헛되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오늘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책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Song of the Song, 정말 노래 중에 노래와 같다라고 말을 하면서 고백하는 거예요. 과연 솔로몬 왕의 진짜 고백은 인생은 허무하다가 아니라, 인생은 헛되다가 아니라, 인생은 비누 방울 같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은 잡히지 않은 연기 같다는 것이 아니라, 인생은 진짜 잡히는 것들이고, 인생은 진짜 행복해질 수 있는 것들이고, 인생은 정말 행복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가서에 보면 수많은 이야기가 사랑의 이야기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가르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서로 배려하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오늘 Song of Songs 아가서에는 가득 가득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서는 허무에 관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지막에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오늘 우리의 인생은 totally 다른 인생이 되어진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을 살고 싶습니까? 잡아도 잡히지 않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붙잡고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을 향해서 정말 우리의 인생이 모두가 Song of Songs가 되기를 원합니다. 노래 중에 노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볼 때마다 행복해하고 볼 때마다 기뻐하고 그 기쁨으로 충만한 삶의 모습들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중세 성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그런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성 어거스틴은요, 이단 사상에 빠져 있게 되어졌고, 그 다음에 노름과 술과 여자와 세상 일에 진짜 찌들어졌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머니 모니카가 이 자식을 두고 눈물의 기도를 그렇게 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영혼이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렇게 방탕하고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그날에 뒤에서 동네 아이들이 노는데 take up and read, take up and read, 들고 읽어라, 들고 읽으라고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이 아이들이 하는 노랫말인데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는 거예요. 가슴속에 쾅, 쾅, 쾅 치는 게 take up and read, 들고 읽어라, 들고 읽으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뭔가 싶어서 성경을 딱 펼쳤더니 바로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로마 13장 말씀, 13장 13절 14절 말씀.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세상에 자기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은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 놀라버린 거예요. 펴서 읽어라, 펴서 읽으라고 했는데 펴서 읽어보니까 이 말씀인 거예요. 완전히 자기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가 하나님 앞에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부모의 기도는
부모의 기도는 결단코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다.
결단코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다. 여러분, 부모의 기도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어떤 기도 제목이든 기도는 결단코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아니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펴서 읽으라고 해서 오늘 돌아오는 영혼까지 생겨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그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난 다음에 그가 하나님 앞에 고백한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당신은 우리를 당신을 향하도록 만드셨기에 당신 안에서 쉼을 찾기까지 우리의 마음은 안식을 얻지 못합니다.
당신은 우리를 향하도록 만드셨기에 당신 안에 쉼을 찾기까지 우리의 마음은 안식을 얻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 그분을 향하도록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향하지 않으면, 그분 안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품 안에 있지 않으면 쉼을 찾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가 허랑방탕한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돌아와서 고백했던 그 고백이라고 한다고 하면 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연기 같은 인생을 멈추시고 비눗방울 같은 인생을 멈추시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거기에는 평안이 있고 쉼이 있고 행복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무엇을 인정해야 됩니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인정해야만 합니다. 전도서가 말하는 것은 고백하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어쩔 수 없고, 우리 인간은 유한하며, 우리 인간은 죄 속에 빠져 살아서 나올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제발 인정하라는 거예요. 근데 돈을 가지면 인정 안 한다는 거예요. 내 삶이 넉넉해지면 인정 안 한다는 거예요. 지식이 많아지면 인정 안 한다는 거예요. 권력이 세지면 인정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일을 다 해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오늘 헛된 것밖에 되지 않았다라고 솔로몬 왕이 고백하는 거예요. 정말 한번 돌이켜보셔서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어떤 때는 목회하는 삶까지도 참 헛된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한 젊은 목사님을 향해서 그분이 핍박받았던 삶을 향해서 와, 내가 저분 밑에 가서 배우면 정말 제대로 배우고 제대로 섬기겠다 하고 신학교 1학년 때 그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그 목사님을 찾아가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깨달아서 끝까지 붙잡고 살아가는 그 모습들, 기도로 뚜려해 나가는 그 모습들. 그런데 이제 나이가 지극히 드셔서 이제는 목회를 더 이상 하지 못하고 은퇴하시면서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참 안타깝더라고요. 못해서가 아니라 그 수고했던 수고한 모든 나날들을 지금 그분은 어떻게 정리하고 계실까? 얼마나 만족하고 계실까? 라고 하는 마음이 저 안에 들면서 나도 저 나이가 되어지면 내 안에 어떤 마음이 생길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가장 큰 신앙의 영향력을 주었던 전도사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태정아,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하는 것은 꼭 하늘의 구름을 잡는 것 같다. 그럴 때 어떻게 할래? 그럴 시기가 굉장히 자주 찾아오게 될 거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때는 말이야, 하나님이 너를 꼭 껴안고 있고 진짜 갈비뼈가 으스러지도록 강하게 껴안을 때가 있단다. 그때를 기억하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고 전도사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때로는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뭔가 이루어져서 평안함을 가졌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을 가지기만 하면 또 우리는 넘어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헛됩니다. 헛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더 이상은 헛된 일을 붙잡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향해서 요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주님, 이 영혼이 주님을 간절히 찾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나 그가 철이 없어서 주님을 아직 찾지 않는다면 지금 이 순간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영혼을 찾아가 구원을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찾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렇지만 안 찾아요.
안 찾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안 찾는데 어떻게 합니까? 했더니 하나님 마음 주시는 게, 그가 철이 없어 주님을 아직 찾지 못한다고 하면 지금 이 순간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영혼을 찾아가 주셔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문제를 풀어주시고 모든 부분들을 해결해 주시고 심방해 주셔서 고쳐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철이 나셔서 매일매일 주님을 찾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전도서의 마지막은 청년을 향해서 외치는 것이 있습니다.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대로 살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심판하리라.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진짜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시면요, 부족함이 없이 저 푸른 초장에서 마음껏 편안하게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결단코 연기처럼 비눗방울처럼 헛된 세상의 것들만 붙잡고 살아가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님을 붙잡았으니, 내가 주님을 목자로 삼았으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으로 날마다 행복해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은 헛되고 헛된 삶을 끊어버리고 나 하나님께로 나오너라. 내가 너를 부족함이 없게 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